안녕하십니까, 설찬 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642일째입니다. 도전영작왕 수능 영단어 9900 가위교재, 오늘은 191회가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우리말을 먼저 꼼꼼하게 읽습니다. 그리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하지요. 그런 다음에 주어를 뭘로 할 것인가 요거를 결정한 다음에 어법에 맞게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할 때 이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들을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빈칸을 채우는 과정에서 문장 구성 능력이 길러지게 됩니다. 철자가 주어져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에서 이미 학습했던 단어들이거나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교재 앞 페이지들에서 공부를 했던 단어들입니다. 또는 어떤 경우에는 오늘 학습한 단어 중에서 이 철자가 시작되는 단어가 다를 경우에 그걸 구별해 주기 위해서 철자가 주어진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빈칸으로 주어진 것들은 문법적인 사항들이 포함되어 있거나 또는 아주 쉬운 단어이거나 오늘 학습한 단어들, 이런 단어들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은 오늘 학습한 단어들이 들어가죠. 자, 가볼게요. 1번. 부탁을 받을 때 no라고 말함으로써 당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좀 더 선택적이 되어라 그랬어요. 자, 뭐뭐 해라 이렇게 하면은 명령문이죠. 명령문은 동사 원형을 문장의 맨 앞에 배치를 하면 되죠. 자, 그리고 문장을 살펴보니까 부탁을 받을 때, 그래서 때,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 쓰고 문장을 구성하면 되죠. 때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접속사 뭐뭐 할 때, when, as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자, 뭐뭐 함으로써라는 표현도 우리가 판에 박힌 표현 많이 나왔죠. by ing, in ing 그러면 뭐뭐 할 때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on ing 이거 뭐뭐 하자마자 이렇게 해석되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부탁을 받을 때니까 이 수동이죠. 우리가 부탁을 하다 그럴 때는 ask 누구누구 a favor 이렇게 하죠. 자, can I ask you a favor? 제가 부탁 하나 해도 될까요? 부탁 하나 들어주시겠습니까? Would you do me a favor? 이런 식으로 쓰죠. 자, 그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좋겠고요. 자, when 적었어요. When. 당연히 여기는 부탁을 받을 때니까 when asked a favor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No라고 말함으로써 by saying no. 그 다음에 당신의 한계를 인식해라. 그리고 선택적이 되라. 이렇게 하면 되죠. 당신의 한계를 인식해라. 동사가 먼저 나와야 되니까 인식해라. 당신의 한계를, your limit. 그리고 더 선택적이 되어라. 되어라. be. Be가 이제 되다라는 뜻도 있죠. be 더 선택적인, more 선택적인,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그렇습니다. selective 선택적인, 선별적인, 까다로운 뭐 이런 표현도 있고요.
자, 적어볼게요. When, 자, 부탁을 받을 때니까 asked a favor, F-A-V-O-R. No라고 말함으로써 by saying no, by saying no. 인식해라, 너의 한계를. 자, 인식하다라는 단어. 그렇죠? Recognize, R-E-C-O-G-N-I-Z-E. Recognize your limits and be more 선택적인, selective, S-E-L-E-C-T-I-V-E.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When asked a favor by saying no, recognize your limits and be more selective. 2번 보겠습니다. 2번입니다. 여기 몇 가지 대표적인 전화 자동응답기 메시지들이 있다. 크게 여기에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이죠. 현재 시제고요. 여기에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은 here is 랄랄라, here are 랄랄라. 그냥 뭐뭐가 있다 할 때는 there is 랄랄라, there are 랄랄라. 이렇게 판에 박힌 표현. 자, 대표적인 이란 표현 알면 되겠고 전화 자동응답기 이런 표현들도 알아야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Here are 뭐뭐가 있다. 뒤에 복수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 자, several 몇 가지죠. telephone이 나온 거 보니까 여기는 대표적인 이런 표현 나와야 되겠죠. T로 시작하는 대표적인 이런 표현. 그렇습니다. Typical 전형적인 대표적인 typical telephone 전화 자동응답기 자동응답기 메시지들 이렇게 복수로 써줬어요. 자, 전화 자동응답기는 telephone answering machine이죠. answering machine. 오늘 학습한 표현 telephone answering machine 전화 자동응답기 메시지들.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적어볼게요. Here are several 대표적인 typical T-Y-P-I-C-A-L typical 전형적인 대표적인 telephone 자동응답기 answering machine A-N-S-W-E-R-I-N-G answering machine 기계 M-A-C-H-I-N-E machine messages. Here are several typical telephone answering machine messages. 3번 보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No라는 말을 들은 후 그녀는 낙담하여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OK라고 대답하고 방을 나갔다. 간단한 문장이죠. 자, 뭐만 후 접속사 있죠. 뭐만 후에 그럴 때는 대표적인 게 after 이거 있죠. after. 자, 말을 듣다, 듣다가 동사고 no라는 말 이렇게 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보면 동사가 숙였다예요. 동사 과거, 시제 과거죠. 고개를, 자, 누가? 그녀가 주어죠. 그녀가 숙인 거죠. 고개를. 어떻게? 왜? 낙담하여. 이런 단어 알면 되겠죠. 낙담하여라는 표현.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자, 그리고 접속사를 연결하고 오케이라고 대답하고 대답을 했다, 방을 나갔다. 이렇게 하면 되죠. 다 과거 시제로.
오케이라고 대답하다. 그리고 방을 나가다라는 표현 적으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after가 나와 있네요. 여기 after 뭐만 후에, 그러니까 들은 후에 hearing 쓰면 되죠. After hearing the word no, no라는 말 후에 그녀 주어 써놨고요. 그녀가 어떻게 했다겠습니까? 숙였다 그랬죠. 자, 숙이다란 표현, 예, 낮추다, 내리다, 숙이다 이 표현 lower 과거 시제로 lowered her head 이렇게 하면 되고, 낙담하여란 표현을 여기다 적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자, 낙담하여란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죠? 그렇습니다. Despondently, despondently 이거. 그리고 OK라고 대답하고 OK라고 대답했다. Replied okay 대답하고 and 방을 나갔다니까 여기 the room 나왔으니까 leave the room 그럼 방을 나가다죠. 과거로 left the room 이렇게 적으면 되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After 들은 후에 hearing H-E-A-R-I-N-G after hearing the word no, she 고개를 숙였다. Lowered head L-O-W-E-R E-D 과거 붙여서 ed 붙여서 과거로 her head 낙담하여 despondently D-E-S despond P-O-N D-E-S despondently despondently and replied okay and left L-E-F L-E-F-T left the room 이렇게 하면 되죠. After hearing the word no, she lowered her head despondently and replied okay and left the room. 4번 볼게요. 4번입니다. 지열 에너지는 단점이 있다. 한 문장. 이 에너지원은 간헐천에서 뜨거운 물을 끌어옴으로써 개발된다. 두 문장. 자, 첫 번째 단점이 있다. 현재 시제죠. 단점이 있다는 얘기는 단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풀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다 그랬죠. 주어는 지열 에너지예요. 지열 에너지는 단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을 만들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has 동사 부분 가지고 있다. 갖고 있다. 그러면 여기는 지열 에너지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지열의 지구열학의 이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그렇습니다. Geothermal energy has 여기 단점이라는 표현 쓰면 되겠네요. 단점 S로 시작하는 이 단점이라는 표현 이미 학습했던 단어입니다. 그렇죠. Shortcoming 복수로 shortcomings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동사가 개발된다죠. 수동태 현재입니다. 주어는 이 에너지원이죠. 이 에너지원은 개발된다. 자, 뭐뭐 함으로써란 표현 by ing 이거 방금 전에도 했었죠.
끌어옴으로써 뭐를? 물을, 어떤 물? 뜨거운 물, 뜨거운 물을 끌어옴으로써. 자, 어디서 끌어옵니까? 간헐천에서. 이렇게 하면 되죠. 간헐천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되겠죠. 간헐천. 오늘 학습한 표현이에요. Geyser 이 표현 적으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This energy source, 이 에너지원, 주어를 표현했고요. Is developed, 수동태 현재, 개발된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러면 되죠. 자, 끌어오다란 표현. 그렇죠. 알고 있는 단어죠. Draw, draw. By drawing 이렇게 써야 되겠죠. By ing, 뭐를? Hot water, 뜨거운 물. 어디에서? From, 출처, from. 간헐천이란 표현, geyser, 복수로 geysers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자, 여기 지열 에너지, geothermal energy죠. 자, geo, thermal, thermal, 지열의 이런 표현. Geothermal energy has 단점, shortcoming, 복수로 shortcomings라고 쓸게요. short, coming, shortcoming 이게 단점이죠. So, shortcomings. This energy source is developed by 끌어옴으로써, by drawing, drawing, drawing hot water from 뭡니까? 간헐천, geysers, geyser, 복수로 geyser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Geothermal energy has shortcomings. This energy source is developed by drawing hot water from geysers. 5번 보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대체 에너지원은 단점이 있다. 한 문장. 예를 들면 수력 발전은 주변 지역의 생태계에 영향을 미친다. 그랬어요. 자, 첫 번째 문장에서 단점이 있다. 이거 아까도 나왔죠. 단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주어가 대체 에너지원이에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Have. 여기에 have 동사를 썼어요. 단점을 갖고 있다라고. 그럼 여기는 대체 에너지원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대체의 이 표현 이미 알고 있는 표현이죠. 그렇습니다. Alternative. Alternative energy sources 가지고 있다. Have. 단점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어요. shortcoming하고 구별을 하기 위해서 철자를 주어줬습니다. 그렇죠? 단점 오늘 학습한 표현 drawback 이거 복수로 쓰겠습니다. Drawbacks. 예를 들면 for example, 그쵸? 자, 동사가 영향을 미친다요. 현재 시제죠. 영향을 미친다. 현재 시제. 주어는 수력 발전이죠. 이게 주어. 수력 발전은 영향을 미친다. 자, 어디에 영향을 미치냐? 생태계, 생태계는 생태계인데 주변 지역의 생태계 이렇게 문장을 구성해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볼게요. 자, 보니까 동사가 영향을 미친다고 주어가 수력 발전이죠.
이 the로 나오고 그런 거 보니까 여기가 동사 자리겠네요. 그러죠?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해서 수력발전 이렇게 돼요. 수력발전. 자, 수력발전의 수력전기의 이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죠? 그렇습니다. Hydroelectric, hydroelectric power, 수력발전입니다. Hydroelectric power station, 수력발전소. Hydroelectric power plant라고도 하죠. Power plant, power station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수력발전, hydroelectric power는 영향을 미친다. A로 시작하니까 affect. 자, 주어를 3인칭 단수로 했으니까 affects 이렇게 되겠죠. S 붙여가지고 뭐에? 생태계. 자, 여기가 생태계, 뭐 생태계입니까? 주변 지역을 때 surrounding areas, 주변 지역의 생태계. 그럼 되죠. 생태계 표현, 생태계. 오늘 학습했어요. 오늘 학습한 표현 중에서 생태계, 생태학, 생태환경 이런 걸 나타낼 때 ecology, ecology 이거 쓰면 되겠네요. ecology. 자, 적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대체의 그럴 때 alternative, A L T, A L, A L, alterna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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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ternative energy sources have, 자, 여기 단점, draw, D R A W, D R, D R A W, back, B A C K, drawback. 이게 단점이죠. 결점, 단점, drawbacks 복수로 가겠습니다. For example, 자, 수력발전 그럴 때 hydroelectric power 이렇게 하죠. H Y D R O, electric, E L E C T R I C, electric power 영향을 미친다. Affects, E F F A F F F E C T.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동사에 s를 붙여서 affects. 또 여기 ecology, 생태계, 생태학, E C O L O G Y, ecology of surrounding areas. 이렇게 하면 되죠. Alternative energy sources have drawbacks. For example, hydroelectric power affects the ecology of surrounding areas. 6번 보겠습니다. 6번입니다. 모든 학생은 자기의 정직성을 지킬 의무가 있다. 그랬어요. 의무가 있다. 의무가 있다. 의무를 갖고 있다. 현재 시제죠. 주가 모든 학생이에요. 모든 학생은 갖고 있어요. 지킬 의무를. 뭘 지킵니까? 자기 정직성을 지킬 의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의무는 의무인데 의무가 있긴 있는데 어떤 의무냐? 지킬 의무죠. 뭘 지켜? 자기의 정직성을. 자, 이렇게 단어를 배치해서 문장을 구성하면 되겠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Has, 가지고 있다로 했어요. The duty, duty가 이게 의무니까 어떤 의무 해줘 to부정사로 만들어줬습니다.
자, 여기 모든 학생 그래야 되니까 student, 여기를 all students 이렇게 하면 되죠. All은 여기 students라고 해야 되니까 여기 단수로 받을 수 있는 every 있으면 되겠죠. Every student has the duty, 자, 지키다, 지킬 의무, 뭘 지켜? 자기의 정직성, 여기 정직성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고 여기는 지키다라는 단어 들어가면 되겠죠. 지키다, preserve 또는 keep 이렇게 쓰면 되죠. Preserve, P로 시작하니까 preserve his, 여기 정직성, 고결함, 청렴함 이런 표현 integrity 이거 적으면 되겠네요. Integrity 적어볼게요. 자, every student 모든 학생, EVERY, every 단수 취급해서 every student 복수로 안 쓰고요. Every student has로 받습니다. Have가 아니라 has the duty to 이거 지키다, 보존하다, preserve, P-R-E S-E, preserve, P-R-E-S-E-R-V, preserve, his 자기 정직성, integrity, I-N-T-E-G-R-I-T-Y, integrity. Every student has the duty to preserve his integrity. 자, 여기까지예요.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 다 써먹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고 공부를 마칠게요. 자, 가볼게요. Drawback, 단점, 결점, 문제점. Ecology, 생태, 생태계, 생태학, 생태환경 이런 뜻이죠. Geothermal, 지열의, 지구역학, 지구열학의. Geyser, 간헐천. 영국에서는 자동 온수장치를 geyser라고 하죠. Selective, 선택적인, 선별적인, 조심해서 고르는, 까다로운 이런 뜻이고요. Despondently, 낙담하여. Lower, 내리다, 숙이다, 낮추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hydroelectric 그러면 수력전기의, 수력발전의 이런 뜻이죠. Integrity, 정직, 성실성, 진실성, 청렴함, 무결성, 완전무결, 온전함 이런 표현이죠. Answering machine, 전화 자동응답 장치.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